안녕하세요. 남양입니다. 오늘은 이제 앞으로 이번 주에 먹었던 다이어트를 위한 식단이 올라갈 예정이에요. 제가 지금 결혼한 지 1년이 조금 안 됐는데, 결혼을 딱 시작으로 해서 한 3개월 동안 제가 총 7에서 8kg 정도 살이 쪘습니다. 사실은 제가 결혼하기 전에는 이제 뭐 PT에도 몇백만 원을 써봤고 헬스장에도 굉장히 많이 다녔었는데, 사실 PT 도움 엄청 많이 돼요. 제 식단도 관리해주고 운동도 처음부터 끝까지 딱 봐주고, 그때는 제가 의욕도 활활 넘쳐가지고 이제 막 개인적으로도 헬스장 맨날 다니고 그랬었는데 그게 안 되죠. 사실 장기적으로 가기가 어려웠었어가지고 이제 PT를 딱 끊으니까 조금 마음의 뭐라고 해야지? 안정? 좀 먹어도 된다는 그런 안일한 생각 같은 것 때문에 다시 결국에는 조금 조금씩 쪄왔고요. 결국에는 결혼하면서 팍! 그렇습니다. 제 키가 크지 않거든요. 160 조금 안 되는데 지금 저한테 한 7, 8kg 쪘다고 하면 어마무시하죠, 사실은. 그래서 지금 올해 이제 연말까지 저희 목표는 5kg 감량. 사실 헬스 할 때, PT 할 때 한 달에 4, 5kg 뺐었거든요. 근데 못 그럴 것 같아서 조금 안정적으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가는 걸 한번 해볼까 싶어서 일단은 올 연말까지 지금 5kg 목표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지금 올라갈 영상은 이번 주라 하면 사실 추석이죠. <laughs> 왜 또 이때 잡았냐 싶겠지만은 지금 당장이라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뭘 먹었는지에 대한 영상이고요. 안녕하세요. 복숭아 갈아온 거랑 <laughs> 뚜껑 열다가 터졌어요. 그래서 이거 이제 귀리랑 이제 귀리 간 것들이랑 이거 이제 볶은 귀리 들고 왔고요. 엄청 고소합니다. 그거랑 지금 이제 무첨가 두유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말아서 먹으려고 지금 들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 점심은 귀리 우유랑 이제 복숭아 간 거 이렇게 먹을 예정입니다. 실패했습니다. 이 볶은 귀리는 불지 않아서 제가 지금 못 먹겠어요. 이거.
저는 퇴근해서 집에 도착했고요. 저녁을 다이어트 도시락을 먹으려고 해요. 이거는 제가 몇 개월 전에 구매해놨던 건데 계속 다이어트를 <laughs> 안 하면서 안 먹고 있다가 다시 먹어보려고요. 지금 한 8개 정도 있으니까 한 일주일치 저녁은 얘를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알리오올리오 볶음밥과 아라비아따 큐브라는 거고요. 저는 그냥 인터넷에서 저렴한 거 구매해봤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발리에 딱 갔을 때는 약간의 혼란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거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고 간도 생각보다 잘 조금 세다고 해야 되나?
한국말이 터질 때쯤 됐어서 그래서 설명하는 말을 이것저것 잘 못하다가 이제는 영어로 이제 좀 문장 같은 걸 얘기하고 제가 한글 얘기하면 그대로 잘 따라하고 지금 이런 식이에요.
엄청 맛있게 잘 돼 있어서 맛있더라고요. 맛있겠다. 냄새 진짜 좋아요. 잘 먹겠습니다. 밥이 매콤하게 맛있다. 닭가슴살 반찬. 아껴 먹어야 돼. 근데 간이 진짜 세요. 솔직히 말해서. 이거 지금 엄청 짭거든요. 그리고 약간 건두부? 그리고 아라비아따 큐브라는데 이것도 보니까 닭가슴살 큐브 같아요. 맛있다. 아무튼 밥이 진짜 맛있다. 완전히 싹 비웠습니다. 2일차. 저는 어제 손질한 단호박이랑 귀리 넣어서 쉐이크해 왔어요. 냄새 완전 꼬셔. 솔직히 말하면 맛은 그냥 귀리 우유 맛이에요. 귀리 별로 안 달고, 근데 단호박 맛은 사실 생각보다 많이 안 나서 조금 아쉽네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계란볶음밥과 두부 스테이크. 이거 돌려볼게요. 어제 거는 좀 맛있었는데 조금 자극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요 두부 스테이크는 어떨지 한번 볼게요.
짠! 다 데워왔고요. 조금 이게 두부 스테이크인데 소스는 그냥 찐콩이라고 해나 이거를? 이거 뭐라고 하죠? 이거 외국에서 먹는 거잖아요. Roasted bean인가? 아무튼 그거랑 여기 이거 조금 너무 오늘 좀 심심해 보여서가 아니라 이게 사실 저희 엄마가 해준 오징어 진미채인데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먹고 싶어가지고 잘 먹겠습니다. 그 밥이 너무 맛있어. 밥이 간이 짭조름해가지고 볶음김치.
잠깐만요. 네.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집에 마카롱을 사들고 왔어요. 얘는 애플, 사과 맛이고 얘는 이름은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였는데 이게 뭔지 약간 블루베리랑 약간 치즈랑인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 쫀득한. <gasps>
뚱까롱.
다이어트 안녕. 진짜 맛있는 그냥 탄탄면. 맛있다. 약간 칼국수면 느낌으로.
아. 와.